세계가 인정하는 한국 바이오 미래산업, 줄기세포 핵심 강국 대한민국이 줄기세포 재생의료 산업화 강국으로 도약합니다. 미래 줄기세포 재생의료 기술의 패러다임을 선도해가는 국립줄기세포재생센터가 그 선두에 서겠습니다. 줄기세포 분야는 난치성 질환 치료 극복뿐만 아니라 신약 개발, 독성 테스트, 장기 이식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 가능한 미래 바이오 산업의 핵심입니다. 우리나라는 글로벌 진출을 위해 바이오헬스 미래 신산업 육성 전략을 수립하여 차세대 줄기세포 치료제를 위한 원천 융합기술 지원 및 원천 기반 기술 개발, 제품 개발, 촉진 인프라 구축 등 줄기세포 상용화를 위해 적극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방위적 노력의 결과로 이천십일 년 세계 최초 품목 허가를 받은 파미셀을 시작으로 현재 전 세계 일곱 개의 치료제 중 네 개를 개발하였으며, 줄기세포 임상시험 부분에서도 미국에 이어 세계 두 번째로 줄기세포 임상연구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립줄기세포재생센터는 이천십사 년 삼월 삼일 첫 삽을 시작으로 줄기세포 연구 활성화를 위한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약 삼 년간의 공사기간을 거쳐 탄생한 줄기세포 재생센터는 지상 오 층 규모로 건립됐으며, 줄기세포 연구활동에 최적화된 최첨단의 연구기반 시스템을 갖춘 줄기세포 재생의료 분야의 국가기반 시설입니다. 국립줄기세포재생센터는 현재 다수의 연구용 줄기세포주를 수립하여 심도 있고 표준화된 줄기세포의 특성 정보를 확보하였으며, 치료제로 활용할 수 있는 임상용 역분화 줄기세포를 확보하는 등 연구원들의 성실성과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연구로 국내 바이오 산업의 서포터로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과학적 윤리적으로 신뢰도 높은 국내 줄기세포 재생의학 연구를 돕기 위하여 국내 생산 및 국외 수입 배아줄기세포주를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에 따라 철저한 품질 확인을 거쳐 등록하고 있으며, 현재 약 백십육 개 주에 달하는 배아줄기세포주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제 생산을 위해 국제 수준의 지엠피 시설을 갖추고 있는 줄기세포 재생연구센터는 독립적으로 줄기세포 치료제 생산이 가능한 세계의 무균 공정실, 줄기세포 치료제 품질 평가를 위한 큐씨 중앙시험실, 미생물 한도 시험실, 무균 시험실, 줄기세포 저장실, 원료 보관실, 연구용 줄기세포 뱅킹을 위한 비엘투 표준화 연구실 등 최첨단의 연구기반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현재 기초, 중개연구 단계의 혁신 기술들이 임상 단계로 무난히 진입할 수 있도록 연구자 공동 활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주요 선진 연구기관과 활발히 교류하며 국제 가이드라인 작성에 동참함으로써 국제 표준을 선도하고 있으며, 국제 줄기세포 은행 협의체 의장국으로 활동하는 등 미래 대비 임상용 줄기세포 자원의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갑니다. 국립줄기세포재생센터는 미래 국가생명공학산업을 선도함은 물론 나아가 국민 수명의 질적 향상과 국민 행복을 위한 든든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